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에는 육십삼 년 토끼띠 분들에게 마음의 짐을 내려놓고 새롭게 도약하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그동안 마음속에 간직해왔던 걱정이나 오래된 고민이 자연스럽게 풀릴 수 있는 따뜻한 달이 될 거예요. 최근 들어 변화가 두려웠거나 내 마음과 주변의 흐름이 맞지 않아 불안함을 느끼셨다면 이번 달에는 더 편안하고 기분 좋은 기운이 감싸줄 예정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그 해결의 열쇠와 행복이 피어나는 구체적인 꿀팁까지 세세하고 쉽게 말씀드릴 테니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영상을 시청하신 뒤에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소중한 경험을 댓글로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육십삼 년생 토끼띠의 십일월 운의 큰 흐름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십일월은 한 해의 기운이 차분해지면서 내면의 평화와 지혜가 더 크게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바람이 점점 차가워지는 계절이지만 토끼띠에게는 오히려 따스한 온기가 안에서 피어오르는 듯한 그런 흐름이 이어지는 때입니다. 이 시기에는 외부로 너무 힘을 쏟기보다는 내 마음을 돌보고 안정감 있게 지내는 것이 큰 복으로 연결됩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기 전에 나를 한 번 더 돌아볼 수 있는 특별한 기회가 찾아오는 달입니다. 토끼띠와 십일월의 만남은 잔잔한 물 위에 맑은 달빛이 비치는 것처럼 마음이 편안해지고 생각이 깊어지는 모습을 만들어냅니다. 토끼띠가 가진 온화함과 세심함이 십일월의 부드러운 기운과 어우러져 주위 사람들에게도 따뜻한 영향력을 넓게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평소보다 감정이 차분해져서 소소한 일상이나 가족과 보내는 시간이 더욱 소중하게 느껴지고 이런 평화로움이 곧 복이 되어 찾아오는 흐름이 형성됩니다. 이번 달 토끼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지나친 부담이나 걱정에서 조금 벗어나 마음과 몸이 한결 가벼워진다는 사실입니다. 모든 일에 정성을 다해왔던 분일수록 십일월에는 그동안의 수고가 자연스럽게 인정받고 주변에서도 감사와 존중의 말을 듣게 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사람들과의 관계도 한층 더 부드럽고 따스하게 이어지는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니 속마음을 나누기에도 가장 좋은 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달에는 무엇보다도 가족이나 오래된 친구에게 연락을 한 번 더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가슴에 남아있던 고마움이나 미안함을 말로 표현하면 속이 시원해지고 앞으로의 관계가 훨씬 더 깊어집니다. 또한 내 건강을 챙기는 작은 실천, 예를 들어 가벼운 산책이나 차 한 잔의 여유를 갖는 것 등 이런 사소한 휴식이 오히려 큰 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십일월 토끼띠에게 찾아올 반가운 소식은 생각지 못했던 선물이나 좋은 제안이 들어오거나 오래 만나지 못했던 사람과의 뜻밖의 재회가 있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마음이 따뜻해지는 일이 주변에서 자연스레 생겨나고 그 덕분에 일상에 기분 좋은 변화가 스며들 수 있습니다.
특히 나를 오랫동안 지켜봐준 이들과 함께하는 작은 모임이나 집안에서의 소소한 행복이 더 크게 다가오게 됩니다. 만약 십일월을 지나치며 놓치면 아쉬운 것은 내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부드러운 흐름에 몸을 맡기고 가족이나 지인에게 감사와 사랑을 한마디 전한다면 오히려 그 말이 행운의 문을 열어주는 신호가 되어 돌아옵니다. 또한 자신의 건강에 조금만 더 관심을 둔다면 가을의 피로도 자연스럽게 풀리면서 몸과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부분도 너무 걱정 마시고 작은 일에도 넓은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다툼보다는 이해와 배려로 넘어가시면 오히려 상처보다는 기쁨이 남는 결과를 손에 쥐게 됩니다. 이 달에는 더 나아짐과 회복이 여러분 곁에 따뜻하게 머물 겁니다. 다음으로 육십삼 년생 토끼띠의 십일월 로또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십일월은 서늘한 기운이 감돌면서 겨울을 맞이할 준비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올해는 나무와 불이 어우러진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데 십일월에는 특히 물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토끼띠에게 새로운 기운이 더해지는 때라 할 수 있습니다. 토끼띠는 본래 부드러움과 조화를 상징하는 띠인데요. 이번 달은 세상의 변화 속에서 자신의 내면을 더욱 단단히 다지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물의 기운이 강해진다는 것은 토끼띠가 가진 부드러운 성격에 촉촉한 감성과 신중함이 더해진다는 뜻입니다. 덕분에 매사에 더 깊이 생각하게 되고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힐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올해가 나무의 기운이 기초를 잡아주는 흐름이었다면 이번 십일월은 그 기초 위에 새로운 기운이 스며들면서 토끼띠에게 색다른 변화와 성장의 기쁨을 선물할 수 있습니다. 십일월 토끼띠에게 가장 빛나는 점은 주변의 사람들과 정서적으로 더 깊게 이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평소에는 조용하고 속마음을 쉽게 드러내지 않는 성향이지만 이번 달에는 누구보다 진솔하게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기운이 살아납니다. 주변에서 토끼띠의 부드러운 말과 따뜻한 태도에 위로를 받는 사람이 많아집니다. 이로 인해 인간관계에 새로운 꽃이 피고 뜻밖의 도움을 받거나 협력을 이루는 경우도 많아집니다. 마음을 열수록 행운이 커지고 자신만의 색깔을 살리면 살릴수록 더 큰 복이 따라올 수 있는 때입니다. 이번 십일월에는 작지만 소중한 일상을 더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이 특히 중요합니다. 가족이나 가까운 친구, 오랜 인연에게 따뜻한 말을 전한다면 생각보다 큰 기쁨이 찾아옵니다. 또한 새로운 계획을 세우거나 평소 해보고 싶었던 일을 도전해도 좋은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토끼띠는 원래 변화에 민감하고 신중한 성향이지만 이번 달에는 조금만 용기를 내면 뜻밖의 귀인을 만나거나 새로운 기회를 잡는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꾸준히 자신을 가꾸고 주변을 정리하며 작은 기쁨을 느끼는 연습을 한다면 행운이 더 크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선물처럼 다가오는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자신이 평소에 하지 않았던 일에 도전한다거나 소소한 변화에 마음을 열게 될 때 생각지 못한 금전적 보상이나 귀한 인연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특히 누군가에게 의외의 도움을 받는다거나 작은 노력이 예상보다 크게 빛을 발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토끼띠의 겸손함과 배려가 결실로 이어지는 구조이기 때문에 누군가의 부탁에 선뜻 손을 내미는 것도 큰 복으로 돌아옵니다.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바로 감정의 변화를 잘 느끼는 순간입니다. 내 마음이 평소와 다르게 따뜻해지거나 갑자기 누군가의 말에 감동을 받는 일이 생긴다면 그것이 곧 큰 기회의 징조입니다. 이럴 때는 마음을 활짝 열고 새로운 제안이나 만남을 소중하게 여기면 반드시 뜻밖의 행운이 따라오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점은 지나치게 신중해져서 기회를 머뭇거리는 것입니다. 변화가 두렵거나 새로운 환경에 주저하는 마음이 들 수 있지만 스스로를 조금만 믿고 용기 내시면 좋습니다. 오히려 작은 용기가 큰 복으로 돌아오는 시기이므로 변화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낮은 자세로 주변의 조언을 귀담아 들으면 모든 일이 평탄하게 풀릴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육십삼 년생 토끼띠의 십일월 돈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십일월은 깊어진 가을의 차분한 기운과 촉촉한 물의 기운이 합쳐져 토끼띠에게는 더욱 부드럽고 안정적인 흐름이 깔리는 시기입니다. 특히 육십삼 년생 토끼띠는 올해 전체적으로 자연스럽게 주변의 덕을 베풀고 타인과의 조화로운 만남에서 복이 들어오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이번 달은 누군가를 돕고 작은 정성을 베풀 때 예상치 못한 금전의 행운이나 조용한 기쁨이 찾아오는 흐름으로 이어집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인정받고 평소 쌓아온 신뢰가 돈을 이끄는 다리 역할을 해주니 믿고 나아가셔도 기쁨이 큰 달입니다. 특별히 이번 달 토끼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스트레스를 부드럽게 풀고 마음의 여유를 얻으면서도 새로운 기회를 자연스럽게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평소보다 한결 섬세해진 감각 덕분에 작은 변화나 조짐도 쉽게 알아차릴 수 있고 이것이 곧 뜻밖의 이득과 좋은 흐름으로 연결됩니다. 자신의 진심이 상대에게 잘 전달돼 계획했던 일들이 미끄러지듯 풀리는 경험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 시기 꼭 실천해야 할 일은 평소보다 한 걸음 더 다가가는 용기입니다. 오랜만에 연락한 지인에게 안부를 묻거나 소소한 모임에 얼굴을 내밀어 보면 생각지 못한 정보나 기회가 따라옵니다. 자신을 내보이면서 넓어진 인간관계 속에서 서로 돕는 따뜻함을 경험하게 되고 이 과정에서 긍정적 흐름이 쌓여 더욱 강해집니다. 이번 십일월 토끼띠에게는 좋은 소식과 반가운 만남이 줄이어 찾아옵니다. 특히 평소 마음에 품었던 바람이 작지만 확실하게 이루어질 기회가 열립니다.
작은 수입이라도 꾸준히 들어오거나 오래 기다렸던 답이 긍정적으로 돌아오는 등 기분 좋은 활력이 계속 이어집니다. 이런 금전복은 주변 사람과 함께 나누며 더 크게 불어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십일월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른 작은 변화에 숨겨진 행운입니다. 알아차리기 어려운 사소한 기회라도 마음을 열고 받아들일 때 큰 복으로 돌아옵니다. 이런 신호는 가까운 사람들의 조언이나 우연히 보게 되는 소식, 혹은 일상 속 작은 제안에서 시작되는 경우도 많으니 평소보다 한결 적극적으로 주변을 살펴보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일은 마음속 걱정이나 망설임에 시간을 빼앗기지 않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망설이는 일이 생기더라도 긍정적으로 생각하며 한 걸음 내디디는 용기가 오히려 길을 활짝 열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번 달에는 주저함보다는 가벼운 시도와 열린 마음이 토끼띠에게 큰 운과 든든한 복을 안겨주는 흐름으로 이어지겠습니다. 다음으로 육십삼 년생 토끼띠의 십일월 건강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십일월은 물과 불이 서로 어우러지는 기운이 강하게 흐르는 시기입니다. 토끼띠 분들은 원래 부드럽고 섬세하면서 항상 배려심이 많은 분들이죠. 십일월에는 자연의 기운이 잔잔함과 활력을 동시에 불어넣기 때문에 몸과 마음이 평소보다 더 가볍고 밝아지기 쉽습니다. 특히 올해가 시작부터 순리가 잘 맞아떨어지는 한 해였기 때문에 이달에도 건강과 활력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올해의 기운과 십일월의 기운이 만나면 토끼띠 분들에게는 작은 변화가 큰 에너지로 연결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몸이 평소보다 덜 피로하고 숙면도 크게 늘어날 수 있어요. 마음이 편안해지면 자연스럽게 혈액순환이나 소화처럼 몸속 흐름도 부드러워집니다. 이렇게 편안한 에너지는 몸의 면역력을 더욱 튼튼하게 해주고 잦은 감기나 잔병도 쉽게 뛰어넘을 수 있는 힘이 되어줍니다. 이번 달 토끼띠 분들에게 가장 좋은 점은 자연스럽게 여유와 웃음을 자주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원래 주변 사람에게 따뜻함을 많이 주시는 분들인데 십일월에는 이런 좋은 성향이 더 깊어져서 작은 일에도 큰 기쁨을 얻고 마음의 부담이 한결 줄어듭니다. 특히 가족이나 소중한 사람과의 대화에서 마음이 훈훈하게 통하는 즐거움이 더해집니다. 이 덕분에 스트레스가 쌓이지 않고 건강도 더 활짝 피어나게 됩니다. 이달에는 꼭 가벼운 산책이나 한적한 동네 산이나 공원을 찾아보시길 권해드리고 싶어요. 자연과 가까워질수록 심신의 건강이 놀랍게 좋아지는 흐름입니다. 걷다 보면 마음속 답답함도 풀리고 머리도 맑아지면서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경험도 하실 수 있습니다. 또 평소에 해보고 싶었던 요리나 취미 활동에 도전해보시는 것도 아주 좋은 선택입니다. 새로운 자극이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이죠. 십일월 토끼띠 분들에게는 오래 만나지 못했던 지인이나 소중한 사람에게 좋은 연락이 오거나 뜻밖의 반가운 소식이 들려올 수 있습니다.
오랜만에 연락이 닿은 인연 덕분에 마음이 한층 밝아지고 생활에도 작은 행복이 더해집니다. 이런 흐름이 몸과 마음 모두에 좋은 바람을 불어넣어줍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평소보다 식사 시간에 더 신경을 써주시면 좋습니다. 바쁘더라도 천천히 곱게 씹어 드시며 소화에 좋은 음식을 챙기신다면 건강이 한층 더 튼튼하게 유지됩니다. 또 가까운 이웃이나 가족과 함께 식사를 나누는 시간도 건강운을 올리는 비결이 됩니다. 이달 토끼띠에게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가 있다면 작은 호기심에서 시작된 새로운 모임이나 평소 다니지 않던 곳을 우연히 방문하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특별한 기회나 만남이 찾아들 수 있는 시기이니 그 순간을 편안하게 즐기면 좋은 결실로 이어집니다. 마지막으로 날씨 변화가 심한 시기라 가볍게 천을 잘 챙기는 것이 필요합니다. 혹시 몸이 무겁거나 피로감을 느낄 때는 무리하지 않고 잠깐의 휴식을 주는 것만으로도 좋은 흐름이 계속 이어지니 걱정보다 희망을 품으시고 건강하게 십일월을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육십삼 년생 토끼띠의 십일월 귀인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달은 깊어가는 가을에서 초겨울로 넘어가는 문턱에 놓여 있지요. 자연에서도 변화가 고요하게 일어나듯 육십삼 년생 토끼띠 분들에게도 생활 속 조용한 변화와 기회가 스며드는 시기입니다. 올해가 온화한 에너지를 품고 있다면 이번 십일월에는 그 속에 따뜻함과 신선함이 더해져 토끼띠의 본래 품성을 더욱 살려주는 흐름이 살아납니다. 토끼띠가 지닌 부드럽고 따사로운 마음씨, 그리고 꼼꼼하고 세심한 성격이 이번 달에 주변에서 더욱 빛을 발하게 되죠. 이번 달 토끼띠에게 좋은 점은 주변 사람들과의 정이 유난히 잘 이어진다는 사실입니다. 평소와 다르게 가족, 친지, 오랜 친구들과의 만남에서 서로의 진심이 더 잘 전해지고 오해했던 부분도 자연스럽게 풀리게 됩니다. 오래된 연락이 오랜만에 닿거나 예전 마음을 나눴던 이들과의 인연이 새롭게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는 올해의 전체적인 분위기와 십일월의 맑고 신선한 변화가 어우러져 토끼띠의 소중함을 세상에 다시 한번 알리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이달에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아주 사소한 일상이라도 주변 사람과 마음을 나누는 것입니다. 밥 한 끼, 차 한 잔의 시간, 짧은 통화와 짧은 안부도 큰 복이 되어 돌아올 수 있습니다. 토끼띠는 따뜻한 말을 전할 때 남에게 위로를 주는 힘이 강합니다. 이달에는 그 따뜻한 마음을 조금 더 자주 꺼내 보여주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좋은 기운이 더 크게 쌓이게 됩니다. 이번 달에는 특히 건강, 재물, 인간관계 등 다양한 면에서 기대하지 못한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래 기다렸던 소식을 들을 수 있고 생각지 못했던 곳에서 도움의 손길이 와닿는 경우도 늘어납니다. 행운은 사람이 전해오고 기쁨은 작은 만남에서 싹트니 이달엔 내 마음을 열고 주변과 대화하는 시간이 자주 필요합니다. 이런 순간들이 인생의 좋은 터닝포인트로 남게 됩니다. 놓치면 아쉬운 대박 신호는 주변에서 살갑게 다가오는 누군가의 제안입니다. 이달에는 토끼띠를 중심으로 모임이 만들어지거나 새로운 제안이나 초대가 있을 때 긍정적으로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평소라면 머뭇거릴 수도 있는 일도 이달에는 좋은 결실로 이어질 때가 많으니 용기 내 보시면 기회가 생각보다 더 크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점은 내 마음을 너무 숨기거나 혼자 참으려는 태도입니다. 십일월에는 솔직함이 더 큰 도움이 되고 내 느낌이나 속마음을 표현할수록 주변에서 더 큰 이해와 격려가 따라옵니다. 만약 불편한 일이 있더라도 긍정적으로 소통하려 하면 오히려 더 좋은 길이 열릴 수 있습니다. 조용한 변화 속에서 토끼띠의 진정한 힘이 살아나는 시기입니다.